그것이 바로 나, 이네스라케. 전생엔 진상 고객을 상대하던 백화점 직원이었지만 지금은 이네스로 환생하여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.
그리고 베투스 공작이 청혼했단다.
네? 부인이 사별한 지 일 년도 채 안 됐고 여성 편력으로 유명한 그 베투스만으로도 골치가 아픈데 버려진 공작 킬리안 시타스를 황제가 내게 맡겨버렸다. 그렇다면 옷은 어두운 색이 더 잘 어울리겠어요. 아, 공작님 춤은 출 줄 아세요? 베투스 공작의 추파를 견뎌내느라 고통스러운 와중 드디어 파티 당일이 되었다.
모두 와주어서 고맙네. 오늘 그대들을 이 자리에 부른 까닭은 시타스 공작의 아내를 찾기 위함이네. 누가 내 조카 며느리가 될 것인가?
공작님, 저와 계약 결혼합시다. 시타스 공작은 황제의 결혼 압박에 백기를 들었다. 누나라고 불러볼래요?